좀 해주셔야 되겠지. 3차식이 있습니다. 지금 3차식이 있는데 이 위에 거는 x에 대한 내림차순이야. 왜? x가 점점 내려가고 있죠. 차수가요. x가 3개, 2개, 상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요, 똑같은 fx거든요. 얘랑 얘랑 같아. 같은데 얘는 x에 대한 내림차순이지만 얘는 x-1에 대한 내림차순이야. x-1이 3승이 몇 개 있고 제곱이 몇 개 있고 한 개가 몇 개 있고 없는 애가 몇 개 있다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다시 재배열을 하는 거지. 위에 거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이고 밑에 것은 x-1에 대한 내림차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여기 a랑 3은 똑같아요. a 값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 3, x3승이니까 얘도 3, x3승이 나와야 되잖아. 여기는 2차니까. 그래서 a 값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b하고 c하고 d의 값을 구하는 과정이 전개를 다 해가지고 같다고 비교하기에는 너무 어마무시한 거지. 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지금은 겨우 3차지만 나중에 4차, 5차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다 전개하는 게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방법을 고안해 보려고 합니다. 나는 fx를 얘들아 누구나 다 갖고 있는 x-1로 한번 묶어볼 거예요. 세금을 걷어보는 거지. 세금을 걷었어. 그랬더니 앞에 있는 세 팀은 묶을 수가 있는데 얘는 묶을 수가 없어가지고 바깥에 있게 되거든요. x-1로 해주니까 얘는 x-1이 두 개가 되겠죠. 얘는 이제 한 개로 줄어들어요. 얘는 이제 c밖에 없겠죠. 그리고 d는 아예 바깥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fx를 내가 x-1로 나눈 느낌이죠. 그랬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fx가 누구야? 얘잖아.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눠보는 거죠. 조립제법을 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오케이. 저기에 지금 x항 없다. 그러니까 3, 마이너스 1, 0, 4 쓰셔야 되고요. 내가 x-1로 하는 거니까 조립을 뭘로 해야 될까요? 1로 해주셔야 되겠죠? 하나 떨어져요. 3, 1, 3은 더하면 2, 1, 2는 2 더하니까 2가 되고 1, 2는 2 더하면 6이 되는 거죠. 얘 값이 먼저 나왔어요, 얘들아. D가 얼마란 얘기예요? 6이란 얘기예요. 얘가 바로 D입니다. 그리고 얘가 이 값이에요. 이거 2차식. 그럼 마음만 먹으면 ABC를 여기서 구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A가 얼마입니까? 3이고요. 얘가 3이면은 여기서 X항 뭐 나와? 마이너스 6. 근데 얘가 2니까 B 얼마일까?
아니지. 마이너스 6하고 b가 만나서 2가 돼야 되는데 얘가 8이 되겠죠. 8. 얘 전개했을 때 얘랑 똑같아야 되잖아. 얘가 몫이니까. 다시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예요. 그럼 이거 전개해가지고 풀어 헤쳐가지고 얘랑 같다고 잡아도 돼요. 그 말은 이게 별로 중요한 얘기도 아닌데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bx 마이너스 b 더하기 c인데 얘가 3으로 결정됐잖아요. 얘가 3으로 결정되면은 마이너스 6x잖아요. 그러니까 2x가 되기 위해서는 8이 돼야죠. 8, 8 이렇게 상수항 보세요. 이제 더하기 3 빼기 8 하니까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5가 뭐에 더해야 2가 되나요? 이렇게 ABC 값을 구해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라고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몫이라는 거를 좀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 얘가 얘랑 똑같은 겁니다. 얘랑 얘로. 지금 D는 나왔고요. 그럼 다시 이 식을 또 x-1로 묶으세요. 여기 두 개 있고 한 개 있고 하니까 몫만 보는 겁니다. 몫만 x-1로 묶었더니 얘는 한 개 남고 얘는 B, C는 아예 묶이지도 못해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식을 얘로 나눴더니 몫이 나오고 나머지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어진 식, 이 식을 그대로 또 x-로 나누는 겁니다. 여기다 또 1을 써주는 거예요. 재활용하는 거죠. 한 번 쓰고 버리지 않아요. 자, 그러면 3 나오고 1, 3은 3, 5, 1, 5는 5, 7 해가지고 나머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가 얼마라는 거예요? 7이 되는 것이고요. 얘가 C. 자, 그리고 또 요게 있는 게 누구냐면 얘예요. 그럼 이건 상상이 더 쉽죠, 사실은. X의 계수가 A인데 여기는 X의 계수가 3이야. 그럼 A는 얼마라는 얘기야? A는 3이 되고 마이너스 3 더하기 B가 5가 돼야 돼. 그럼 B는 얼마라는 거죠? 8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서 또 상상하지 않아요. 여기서 또 더 나아가는 겁니다. 자, 이제 얘를 또 x-1로 나눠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리만 바꾸면 되거든요. x-1로 나누면 몫이 A고 나머지가 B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또 요식 3x 더하기 5였나요? 그 식을 또 1로 한번 조립제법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떨어지면서 3, 1, 3은 3, 나머지는 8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건가요? B가 되고 요게 뭐가 될까요? A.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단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를 그냥 한번 괜히 1로 해줘가지고 떨어뜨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ABCD 값을 알아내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식을 바로 두 개만 딱 보고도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위에 거는 x로만 지금 내림차순 정리되어 있는데 밑에 거는 x-1로 내림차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1밖에 없다는 거지. 아, 얘네들은 x-1이니까 해가 1인가 보다. 얘네들은 only one, 1밖에는 뭔가 없구나라고 하면서 주구장창 1로 묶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오는 게 뒤에부터 나오게 돼요.
x-1로 묶으면 없는 사람부터 드러나게 돼 있는 거야. 나 x- 없는데 하면서 얘가 먼저 나와. 그리고 얘 나와. 그리고 얘 나와. 그리고 얘 나오는 거지. 그래서 거꾸로 D, C, B, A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A, B, C, D가 얼마 나왔다고? 3, 8, 7, 6 해서 아, 너는 3이었구나. 너 8이구나. 너 7이구나. 6이구나. 요거 쫙 정리하면은 위에 식하고 똑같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문제의 교훈은 뭐냐? 내림차순이 x-1에 대한 내림차순이야. 해가 1이야. 그러면 주구장창 1로 조립제법을 하게 되면 맨 뒤에 있는 상수항부터 튀어나오게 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ABCD를 구할 수 있는 거죠.